여러분 오늘도 안녕하십시오. 이신건TV입니다. 다시 만나서 반갑고요. 또 고맙습니다. 울리히 단네만이 쓴 책 Theologie und Politik im Denken 칼 바르트, 이 책을 제가 번역하여 1991년도 한국신학연구소에서 칼 바르트의 정치신학의 이라는 제목으로 출판한 책을 읽어드립니다. 원래 그 제목 그대로 칼 바르트의 사상에 나타난, 생각에 나타난 혹은 사고, 생각에 나타난 신학과 정치이겠는데요. 오늘은 그 세 번째 순서입니다. 여전히 제1장 칼 바르트의 두 로마서 주석에 나타난 신학과 정치의 상관관계 중에서 1. 교회 정치적 책임에 관한 칼 바르트의 질문과 그의 신학 형성과의 상관관계, 또 그 중에서 1. 칼 바르트의 초기 신학 형성 계기로서 1914년의 심경변화, 그 아래 또 세 번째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라, 하나님을 추구하는 신학과 정치. 그 중에서 너무 내용이 길어서요. 오늘은 반만, 2분의 1만 여러분에게 읽어드리고 나머지는 다음 시간에 읽어드리겠습니다. 이러한 새로운 위상 정립은 칼 바르트에게서 제1차 세계대전의 발발과 함께 이루어지기 시작했다. 자유주의 신학과 사회주의 제2차 인터내셔널의 실천적 실패는 그 정체성에 대한 중대한 회의를 초래했다. 자유주의 신학의 실천적 실패는 1909년 이래 바르트가 제기해온 질문을 첨예화시켜 날카롭게 만들어 결국 그것과 결별을 할 수밖에 없도록 만들었다. 자유주의 신학에 대한 실천적 불신은 그 밑바탕에까지 닿았다. 그러면서 바르트가 한 자유주의와 결별하게 된 중요한 바르트의 고백에 대한 인용이 나옵니다. 그들, 즉 자유주의 신학자들과 그와 유사한 신학자들의 도덕성에 실망하게 된 나는 그들의 윤리학과 교의학, 그들의 성서 해석과 역사 서술도 더 이상 따를 수 없고 19세기의 신학은 여하튼 내게서는 아무런 미래를 가지고 있지 않다는 것을 발견했다.
다른 한편으로 사회주의의 실천적 실패는 애써 획득한, 힘써 획득한 그의 목사직의 실천적 방향마저도 질문하게 만들었다. 그의 사회주의 활동과 노동조합 활동, 그의 종교사회주의 운동에의 참여 및 사회민주주의 정당에 대한 그의 동정은 깊은 위기에 빠져들었다. 자유주의 신학과 사회주의의 패배는 바르트에게 그의 이론적, 신학적 정체성의 상실만이 아니라 그의 실천적 사회주의적 정체성의 상실도 의미했다. 그렇지만 이 상실은 그의 심경 변화를 초래했다. 바르트는 자유주의 신학과 사회주의 제2차 인터내셔널의 대안을 추구하기 시작했다. 그가 자유주의 신학과 사회주의 제2차 인터내셔널로부터 돌아섬으로써 생겨난 문제는 다음과 같이 요약적으로 설명될 수 있다. 1. 자유주의 신학과 사회주의의 패배의 원인은 정치적이다. 그 실패는 정치적, 윤리적인 것이다. 그러므로 바르트에게 신학과 정치의 관계에 관한 질문이 새로운 긴박성을 띠고 제기되었다. 어떻게 바로 정치적인 것의 영역에서 이러한 패배가 일어날 수 있었는가? 1914년 8월의 결과는 그에게 새로운 이론과 새로운 실천, 새로운 신학과 새로운 정치를 향한 추구였다. 여기서 1909년 이래 시도된 이론과 실천의 상호 관련성과 그와 함께 간접적으로는 신학과 정치의 상호 관련성은 이러한 추구의 은밀한 전제가 되었다. 2. 가치 상대주의 문제는 다시금 첨예하게 예민해졌는데 이 점은 사회주의에 적용해 볼 때도 역시 마찬가지였다. 사회주의에 대한 그 자신의 불신은 그 이론적 정당성에 대한 질문도 제기했다. 그 실천적 실패는 자유주의 신학에서와 마찬가지로 그 밑바탕까지 닿는 게 아닌가. 다시 말하자면 사회주의는 결국 일반적 구속력을 갖는 분명한 실천을 불가능하게 만드는 단순히 주관적인 진리의 악순환 안에서 움직이는 게 아닌가. 그 실천적 검증의 실패는 그 의도마저도 임의적인 실현의 마당에서 끝장날 수 있다는 생각. 그 실천은 혼동할 수 없는 목표 설정의 결합이 아니라는 생각을 일으킨다. 무슨 뜻인가 하면 가치 상대주의 문제는 신학 이론만이 아니라 바로 정치적 실천에도 해당된다는 것이다. 만약 실천이 이론처럼 동일한 아포리아 전제에 종속된다면 실천은 이론의 아포리아로부터, 이론의 전제로부터 벗어나는 길을 찾을 수 없다.
사회주의의 실패가 바르트에게 가져다 준 인식은 이론적으로 숙고하지도 않은 채 실천적으로 뛰어든다고 해서 실천의 문제가 해결될 수 없다는 점이고, 오히려 교회의 실천이든 정치적 실천이든 실천의 문제는 처음부터 이론적 문제로서 작업되어야 한다는 점이다. 3. 이렇게 이해된 자유주의 신학과 사회주의의 실패는 이제 바르트에게 구체적으로 다음과 같은 것을 의미한다. 이론적 작업으로의 회귀, 이론과 그 안에서 함께 숙고해야 할 실천에 관한 새로운 질문, 신학과 그것으로부터 귀결되는 정치적 결과에 관한 새로운 질문. 여기서 이론과 실천의 문제를 해결하는 데서 우선적 과제는 가치 상대주의의 극복이다. 바르트는 모든 인간의 사고와 행동의 단순한 상대성의 입각점을 극복하려고 노력해야 했다. 이것은 동시에 다음과 같은 사실을 의미한다. 개인적, 상대적, 주관적 진리의 중심 입장의 새로운 변종을 끌어내는 것은 모두 막다른 골목으로 인식되는 신학과 정치의 미로의 틀 안에 머물렀다. 그러므로 바르트가 풀고자 애쓴 해결책에 도달한 것은 오직 그가 절대적인 것과 상대적인 것의 관계를 새로이 규정했을 때다. 다시 말하면 그가 함께 경쟁하는 다른 입각점에 의해 상대화될 수 없는 입각점을 발견하고 그것을 자신의 사고의 출발점으로 삼았을 때다. 구속력을 갖는 분명한 교회의 정치적 실천이 완성될 수 있는 것은 오직 모든 사람들의 행동을 위해 절대적 타당성을 가지며 기회주의적으로 왜곡될 수 없는 절대적 척도가 신학 자체 안에서 증명될 때다. 4. 이러한 절대적이고도 독보적인 신학과 정치의 척도로서 바르트는 1914년부터 점점 더 분명하고 은밀하게 하나님을 언급하기 시작했다. 하나님은 모든 인간의 상대주의를 무력하게 만드는 보편적으로 구속력을 갖는 절대적으로 참된 새롭고 다른 것이다. 하나님은 인간적 타협 태세와 불철저성, 의지와 실행 간의 인간적 모순의 악순환 바깥에 서 계시고 활동하신다. 하나님은 모든 인간적 윤리의 방향이 될 수 있고 또 되어야 하는 윤리적인 것이다. 다른 말로 표현하자면 하나님과 인간의 관계를 철저히 새롭게 파악함으로써 바르트는 자유주의 신학과 사회주의에 대한 자기 불신을 해결할 수 있는 출구를 찾게 되었다.
하느님을 모든 인간의 사고와 행동 밖에 위치시키는 것은 초기 바르트 신학의 길잡이가 되었다. 물론 하나님의 존재의 타자성의 구조도 완성되었다. 이 문제는 계속해서 더 상세하게 거론되어야 할 것이다. 우리는 여기서 제1차 세계대전 발발 직후 출판된 프리드리히 나우만이 발간한 잡지 Die Hilfe, 도움, 1913년 판의 비평에 주목하고자 한다. 여기서 바르트는 이러한 새로운 신학적 정치적 사고를 처음으로 개괄적으로 암시했다. 바르트가 이 비평에서 정치적 자유주의와 사회동화적인 사회개혁과 대립시킨 것은 철저한 사회주의의 신학이다. 이하 바르트의 문장을 인용합니다. 하나의 노선이 있는데 이것은 더 높은 정치적 신앙을 갖고 있으며 원칙적으로는 그 어떤 정치적 경제적 상대성으로 만족하려고 하지 않는다. 이 노선은 실로 일상적인 과제와 더불어 일한다. 그러나 이것은 일상적으로 요구되는 모든 것을 넘어서 계급과 민족의 완전한 인간 공동체라는 목표를 바라본다. 이 노선은 실로 양보하기도 하고 타협을 맺기도 한다. 그러나 이것은 처음부터 마지못해 모든 잠정적인 것과의 원리적인 내적 대립 속에서 그렇게 행한다. 왜냐하면 그것은 잠정적인 것이기 때문이다. 이 노선은 사회민주주의 인터내셔널이다. 사회민주주의의 의지는 절대적인 것, 하나님을 정치적으로 진지하게 여긴다는 사실 때문에 다른 모든 종류의 정치와는 구분된다. 다시 단네만의 설명입니다. 철저한 혁명적 사회주의는 절대적인 것의 입각점, 모든 사회적 상대성의 진정한 피안의 입각점, 하나님의 입각점이다. 하나님의 입각점을 대변하는 철저한 사회주의는 현 시대의 현실, 자본주의, 민족주의와 군국주의와는 결코 평화협정을 맺을 마음이 없는 유일한 위치다. 왜냐하면 그 목표 설정은 기존하는 질서 안에서 현재 일을 하려고 의도하지 않기 때문이고, 그것은 절대적인 것, 정의의 혁명적 현실을 통해 이 시대의 상대성을 해체하려고 하기 때문이다.
다시금 바르트의 문장을 인용합니다. 사회민주주의의 이러한 가장 내적인 본질, 그 혁명적 불안, 그 철저성과 열정에 관해서 도움 디 힐페라는 잡지는 전혀, 내가 한 번 더 강조하거니와 전혀 이해하지 못한다. 그것은 산업민주주의적 요소에 관해서는, 사회민주주의의 강령 안에 있는 모든 개혁 장치에 관해서는 높은 이해력을 갖고 있다. 그러나 사회민주주의의 엄청난 위대성을 가져다 준 바로 그것에 대해서 그것이 할 수 있는 것이라고는 고작 스스로 잘난 체하고 그 현실과 동떨어진 이상에 대해서는 고개를 내젓는 일일 뿐이다. 유토피아, 환상, 아직도 살아있는 마르크스주의적 도그마 혹은 선동문구, 이런 것들은 좌익에 맞선 그 논쟁의 목록이다. 그러므로 좌익에 맞선 그 전체 입장은 결국 항상 거듭 이 유토피아와 선동 문구를 헛간에 던져버리고 단호한 자유주의와 보조를 맞춰가며 현재의 일을 해 나가자고 초청하기에 이른다. 여기까지 바르트의 문장을 맺습니다. 바르트는 철저한 사회주의를 하나님의 입각점으로 이해하기 때문에 혁명적 사회민주주의가 개혁정당으로 변질되는 것은 동시에 하나님으로부터 벗어나는 것이다. 노동자 계급의 철저한 혁명적 희망은 정치적 희망이 아니라 결국 신학적 희망이다. 프롤레타리아의 희망을 잡지 도움 디힐페의 신봉자들의 희망과 분리하는 것은 종교적 차이다. 이 종교적 차이를 나우만은 이해하지 못한다. 그는 이 차이를 단지 정치적인 것으로 천박화한다. 자본주의, 민족주의, 그리고 군국주의를 갖는 이 세계의 현실에 맞선 혁명적 사회주의의 철저한 반대, 대립은 하나님이 진지하게 여겨진다는 보증이다. 진정한 타자성, extra nos, 우리 바깥에 존재함, extra nos, 우리 외부에 존재함, 하나님의 타자성을 말하죠. 포괄적인 새로움과 다르다는 사상, 다시 말하면 옛것과 새것, 인간과 하나님의 절대적인 비연속성의 사상은 바르트의 철저한 사회주의 개념에서 포기할 수 없는 요소다.
다시금 바르트의 문장을 인용합니다. 상대성의 세계 안에서 살면서 세계의 유약성에 매우 만족하고 그것에 미학적으로 탐닉하면서 세계에 통달하지만 결국 아무런 희망도 없이 사는 것, 그리고 이 상대성의 세계에서 끊임없이 불안해하고 갈망하며 기존 질서에 대해 원칙적으로 혁명적이며 앞으로 와야 할 더 나은 것, 모든 시간적인 필요를 넘어선 인간의 공동체적 생활이라는 절대적 목표를 열망하는 것, 이 두 경우는 완전히 다르다. 다시 단네만의 문장입니다. 이러한 철저한 사회주의 이해는 동시에 바르트의 하나님 개념에도 영향을 끼쳤다. 그는 자신의 하나님 이해를 철저한 사회주의의 이론의 맥락 안에서 전개함으로써 하나님과 인간을 실제로 구분하는 길을 터놓았다. 바로 사회민주주의의 정치가 철저한 사회주의에 불충실하더라도 그 안에서 표현된 것 모든 시간적 필요 너머에 그 밖에 기원과 목표를 갖는 전적으로 새롭고 더 나은 것에 대한 희망은 여전히 유효하고 참되다. 왜냐하면 그것은 하나님에 대한 희망이기 때문이다. 다시금 철저한 사회주의는 기존하는 현실에의 적응을 통해 왜곡될 수 없다는 결과가 따른다. 그러한 적응에서 불신당하는 자들은 순전히 그것으로부터 등을 돌리는 사람들이다. 다시금 바르트의 문장을 인용합니다. Die Hilfe 도움이라는 잡지에 대한 바르트의 서평 중에 한 문장입니다. 비록 나우만이 역사적으로 그리고 실천적으로 옳다고 하더라도 도움이라는 이 잡지가 매우 그렇게 바라듯이 만약 사회주의가, 사회민주주의가 자본주의와 민족주의의 바탕 위에서 철저한 개혁정당으로 변질된다고 한다면 이 도움의 정책이 결국 실망시키듯이 그것은 우리를 다시 대단히 실망시킬 것이다. 그러나 소위 분명한 현실 앞에서 단순히 항복하는 정치가 유일하게 가능한 옳은 정치라는 것을 그것이 증명하는 것은 아니다. 우리는 하나님에게, 하나님으로부터 더 많은 것을 기대하고 싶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읽어드렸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라의 절반 부분을 읽어드렸고요. 나머지 부분은 다음 시간에 읽어드리겠습니다. 칼 바르트의 사상에 나타난 신학과 정치, 그 세 번째 방송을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도 여러분을 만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이신건이었습니다.